한 번씩만 더 성현을 해주고
たまには歌。
이번 턴에 기회를 한번 봅시다. 43렙.
今度の方針。
남중국 좋구요. 아니요. 동맹. 자, 갑시다. 지금 우리 참가할 사람이 사마부 이놈이 살짝 그런데. 근데 어차피 우리 부인하고 가축은 S니까 참여할 거고요. 강유, 의형제가 있고, 그리고 우리 딸 문원이가 있단 말이죠. 문원이까지 있고, 꺽정이도 잘하면 참석할지도 모르고. 가자, 모반 갑니다. 이 땅은 이제 전부 제 겁니다. 태수들 다 참여했어요. 거의 다 참여한 것 같죠? 사마부도 참여했어요? <laughs> 사마소가 그렇게 밀어줬는데. 가자.
真の英雄になるには決断が必要。
진정한 영웅이 되려면 결단이 필요해.
道理 に反する ことで
그게 도리에 어긋나는 것이라 해도. 자, 그러면 사마소 옆에 누구 있죠? 사마부까지 참석하면? 사마소군에 무장이 없어요. <laughs> 다 참여해가지고. 아닌가? 좀 이따 나오나? 정가 목표도 이제 필요가 없는데.
味方に有利な状況か。
가자.
攻めの手は緩めるな。行くぞ。
이게 뭐죠? 우리 빨리 잠깐만. 개별 지시해가지고 이 가운데 땅만 뚫으면은 바로 공격 가능하단 말이죠? 당자. 아, 두 명이 가고 있구나. 사마부, 강유, 문원이, 왕원이. 세 명 가고 있으니까 금방 뚫리겠다. 가운데 뚫으면은 바로 본진 공격 가능해요. 아, 이렇게 싱겁게 끝나나요? 이 바보 같은. 사마소. 그러니까 평소에 사람 인맥 관리를 잘했어야죠. 어? 사람 그 임명할 때도 말이야. 그냥 자기 같은 성씨라고 해주고, 누가 봐도 공적이 높은 사람한테 공정하게 해주지도 않고. 아까 아무리 봐도 누가 봐도 내가 대장군이 됐어야 될 타이밍이었는데 그렇게 거지같이. 거점명장 빨리 일어나.
그렇게. 자, 왕원이하고 다시 모여봐. 가자! 자, 강현은 또 오른쪽 잡았고요. 그럼 저는 이제 앞으로 갑니다.
戦局が動いた。反撃の機、逃しはしない。
나 모반이 너무 쉽게 성공하겠어.
果たす。
자, 총대장 벌써 나왔어요.
ここは私たちのものね。
자, 사마소, 너 주변에 지금 누구 남았니?
大したものよ。
주변에 아무도 없지?
敵に回しちまうと
어?
気を出さないとまずそうだ。
주변에 아무도 없게 된 기분이 어때? 아, 이놈 그 무싹 심하게도 많이 쓰시네요. 그쪽으로 나가면 또 안 되잖아. 이쪽으로 좀 와봐. 그 좁은 데서 그러지 마시고. 그 좁은 데서 그러지 마시고요. 사마소 센데. 하지만 뒤를 잡았죠?
責任は果たす。基本だけはすごいから。
와, 이것도 막을 수 있어? 오, 야. 너 이거 아무래도 단독 질주 써야 되겠다. 가자. 단독 질주의 맛을 봐라. 와봐.
大したものよ。
이놈! 아, 모반이 너무 깔끔하게 쉽게 성공했어요. 겨우 3분 만에. 우와, 사마소가 마지막 선물로 연자장 추장을 주고 가네요. 이거 써야 되겠다.
멋진 거 보세요.
これが正しい道。そう信じて進むしかないのだ。
사마씨놈들. 찬탈자 모반을 1회 성공. 강국 중원의 용사 1천만승. 와, 땅 그대로 싹 뺏었죠? 강릉에 침공당하는데 저거는 뭐 동맹으로 막아주면 되고요. 우리 전부 외교적으로만 해놓습니다.
この
아주 가충과 강유, 왕원까지 든든해요. 우리는 도구점 지을 거예요. 도구점, 그리고 동맹도 해야 되고 침공할 거고요.
私、良いと。
95%. 항복 공고도 있는데 항복 공고 확률이 종회한테 48%면 그래도 꽤 높은데요. 51%.
これはこの下道め。
자, 종회 바로 항복했고요. 이러면 깔끔하게 마무리 지을 수 있겠어요. 행복한 땅. 왜 클론이 나왔어? 이거 그거 군사를 임명 안 해서 그렇죠? 임명하는데도 한 턴을 씁니다. 조력, 항복공고, 등이. 등이는 동맹 중인데 동맹 중인 애한테? 가.
これは王子。
좋아요. 손유는 그냥 때려잡읍시다. 손유는 잠깐 동맹을 해주고
私たちと良い取引。
우리 그거 도구점 지은 다음에 말 사서 처리합시다.
僭越。
아, 배수랑 의형제 안 해요. 인사 대성현 한번 해서 살짝 친해지고,
たま にはしばし。記念に。あ、そう。
인사, 임명, 대장군, 강유 뭐 가시고요. 군사의 왕원이, 그냥 우리 딸 어디 갔죠? 우리 딸, 우리 딸, 우리 딸, 우리 딸, 문원이. 문원이한테 합비의 태수를 맡기도록 하겠습니다.
뭐야. 맡겼잖아. 결정.
よし。
도구점. 빈 땅에다가 도구점을
少々。
1,000원의 뇌물을 받고 퇴수를 시켜주겠습니까? 안 시켜줍니다.
それは。
그냥 시켜줄게요. 인사 임명. 뇌물 받고 해주는 거는 말이 안 돼요. 강릉 해줄게요. 조항비전은 일단 되네요. 일단 뭐 하나 사놓고, 그 다음에 정략에 건설 더 해주고요. 동맹이 끝났다. 자, 마무리 지으러 갑시다. 말이 또 새로운 거 나왔나요? 바크광등 구입. 가자. 침공. 대장군, 군사, 가충, 우리 딸, 그리고 마부 가구, 좀 센 애들 육항. 육항 레벨 되게 높은데 안 보였네. 태수 줄걸. 종회에도 갑시다. 잠깐만, 종회가 있다는 거는 촉나라에 어떤 관음병이나 뭐 그런 애들이 있나? 성체나? 없네. 정봉. 이정봉이 아닌데? 아, 정봉이 이쪽에 올 리가 없죠? 그럼 임꺽정으로 갑시다. 아, 내 동생 문호 있다. 자, 문호 우리 딸을 지켜주세요. 삼촌이. 자, 마지막 전투입니다. 지금 마지막 전투가 나오는 게 이 엠파이어스는 수도만 치면 끝나죠, 세력이.
あと一歩で乱世を終えることができる。皆、最後まで私についてきてくれ。
삼국지 14에도 좀 도입됐으면 좋겠어요. 수도만 치면 끝나는 거.
자, 마지막 전투니까 돈 다 씁시다. 본진 강화. 여기도 공격 거점, 보급 거점도 뭐 보급 거점은 큰 필요는 없고요. 건축 다 했고 갑시다.
味方に有利な状況か。
자, 제가 개별 지휘를 할 수 있죠. 적 본진으로 진격해 총대장 격파하라. 개별 지시. 자, 강유 위치는 여기고 왕원이 여기. 가충, 문원이, 문호, 육항. 일단 그냥 진군. 자, 전부 진군을 찍어놓고 애들 자율적으로 움직이게 한 다음에 저는 장수들만 딱딱딱 끊어주면 돼요. 저기 한 명 오죠? 누군가요? 6개. 그런 거 안 통해요? 전격 따위 안 통해요?
これほどのもの、我が身をもって測らせてもらう。
와, 데미지 잘 들어간다. 우리 따라왔네?
敵も弱くは。
데미지 엄청 잘 들어가고요.
ま、これくらいの方が遠慮なくいける。
장수 위주로 톡톡톡 끊어주러 가요. 지금 저쪽 3시 방향이 굉장히 많죠? 가운데 좀 잡아주고, 가운데 누구니? 임도. 임도 잡았고, 말 빨리 오세요. 아, 말 안 바꾸고 왔다. 와, 이런 조항비전 샀는데. 이래서 이게 또 하나의 교훈이란 말이죠. 뭘 사면은 거기서 바로 교환해야 돼요. 뭐 전투 나가기 직전에 바꾸겠다 이런 건 안 통해요. 지금 못 바꿔요. 못 바꿔요. 아이템 안 사서 안 돼. 아, 내 조항비전 아까워라.
相手が
이놈! 어우야 짱, 여기서 뭐해요? 우리 왕원이 여기 있었네?
終わらせます。お仕置きよ。
어우야 짱, 여기서 뭐 했어요? 오, 날아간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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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날아간다.
와, 그걸 또 막았어요. 그 짧은 시간에?
しまいです。
심하게 하지 마세요.
この地は俺が制圧した。今が好機。
송겸 쟤는 또 빛나요.
巻き返す。
하지만 뒤에서 치면은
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私の力が求められている。
꺼져주시고, 아, 우리 망원장 저것도 회복 막루죠. 진짜 한 번에 오차도 없이 회복. 아, 이거 똥말 진짜. 아, 조항비전하고 바크광등 샀는데.
やるのは無能でないのは何にも勝る。
자, 부인. 아, 이거 혼자 쓰셨네.
火星に参りました。
추씨도 가세하러 왔어요?
してみましょう。
よくぞここまで持ちこたえた。あとはこのわしに任せてお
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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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딸려버려. 자, 어느 정도 정리됐고 가운데로 갑시다. 그래도 우리 이 황토색 말하고 그동안 정 들었으니까 뭐 그걸로 위안 삼아야죠. 아, 느리긴 진짜 개느리네. 거점 막루 파괴. 육개야 임도도 있고요. 뭐하는 녀석들이야. 가자! 와, 우리 딸하고 동시에 돌진.
すぐに戻るゆえ、持ちこたえてくれ。
거점 막루 박살냈고.
この地は私が制圧した。
임도야, 너 또 까보니? 뒤 잡혔는데 까불 거야?
一段と冴えておいでですな。
아, 데미지 시원시원하게 들어가니까 너무 편하네요.
遠慮はいらん。どこからでもかかってまいれ。まだまだ勝負はここからだ。その敵を私に倒せ。その目、謹んでお受けします。この拠点、私が制圧した。いざ参る。
꺼져라. 어우야, 또 나왔다.
ここは私たちのもの。
<laughs> 말하고 같이 부딪혔어. 야, 왕원이 땅 뺏었고요. 어우야, 전신술.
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ここで目処が立ちます。
자, 잘 날렸고요. 등량아. 근데 진짜 많긴 많다. 수도라.
ああ、よくやってくれた。
봉봉 나오셨어요? 봉봉 나오셨어요? 전격 안 통하죠? 만무쌍으로
想定通り
안 통하죠? 그런 거 안 통하죠?
我が妙剣を退けようぞ。
서서부터 해결해주고 안 통하죠? 정봉.
この地は私が制圧した。
6개는 아직도 살았어요? 끈질긴 녀석이네. 자, 이렇게 가셨고 이런 거 좀 깨주면 안 될까요? 이런 걸 맨날 제가 깨야 돼요. 우리 AI들 아무도 안 깨서.
あなたこそ表舞台に立つのにふさわしい。私の知略に勝てるとお思いか。
공격 거점이 많아서 그런가 방어가 안 되죠? 지금 상대가?
策をしくじった。再度練り直す。
공격 거점을 떡칠해서 방어가 안 통해요. 가드가 다 그대로 밀려버려요. 이것이 템빨인가? 대장 누굴까요?
想定通りの展開だな。
선유겠죠?
我が妙剣をもって敵を退けようぞ。
군주니까요?
ここであなたを倒してみせます。
다른 애들 무시하고 선유만 계속 갈겨버려.
良い策だ。
계속 끌고 갑니다. 이게 문항에 그래도 아주 허접하지만 괜찮은 장점 중 하나인데.
しまいにしてくれよ。
私の知略に勝てる。
문앙의 장점 중 하나인 끌고 가기를 최대한 활용해서. 와, 진짜 개판 5분, 개판이다, 개판이다, 진짜.
我が妙剣をもって
완전 개판이다. 와, 이거 근데 각성 오겠어요? 각성 거의 다 왔어. 각성 오겠어요? 자, 무쌍도 피했고요.
ここは私たち。
각성이 거의 다 왔어요? 비켜봐. 각성 좀 먹자. 각성 온다. 추씨가 각성을 주나요? 추씨가 각성을 주나요?
いいんじゃないですか。
자, 왔다! 가자! 오호호호호호. 와다, 와다, 와다. 아, 호호 하면 안 되죠? 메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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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메시. 와, 손이 끝났다. 무기를 마지막에 정봉이 줬나? 무기를 줄 만한 사람이 없었을 텐데. 거점 제한만 빼고 다 성공했고요. 마지막에 비룡 열공도와 열파 창 궁창까지 얻었어요. 손유포박 처분, 정봉 처분, 어우야는 등용. 그럼 해방. 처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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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분. 문항 세력이 군주 손유 세력을 분쇄하고 지배지를 빼앗았습니다. 아주 깔끔했네요. 사실 제가 그 특전 포인트 하나도 안 쓰고 그냥 흙수저로 시작해서 오래 걸릴 줄 알았는데 뭐 그렇게 오래 안 걸렸어요. 병력차 2만 이상의 전투에서 승리. 272년 1월에 문항군이 천하를 통일했어요. 사마소는 어디 갔는지 처형당했나 보죠?
乱世の悲劇、ようやく立てたか。
아, 좋다. 우리 딸을 저장해놔야 되겠어요. 나름 그래도 괜찮게 나왔어요. 분위기 있게.
この日があるのはあなたたちの支えがあったからだ。心から感謝する。
信じていました。あなたならば必ず成 し 遂げられる。
자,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분들 모두 감사드리고요. 저는 더 재미있는 컨셉으로 다시 한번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